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밴드 클램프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딱히 설명할 게 많진 않은데 직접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그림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이 그림만 봐도 예, 사각 틀을 견고하게 잡아주는, 그러니까 목재를 본드를 칠해가지고 각 코너에 목공 본드가 굳을 때까지 잡아주는 그런 정도죠. 열어보겠습니다. 이겁니다. 이 밴드가 되어 있고 사각 코너 잡아주고 이런, 이런 올리고, 이게 총 밴드가 사 미터입니다. 사 미터. 이렇게 한쪽은 왼쪽, 이쪽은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 놓고, 이렇게 사각틀을 목공 본드를 발라가지고 굳을 때까지 잡아줄 때, 보이시나요? 이런 거 많이 쓰죠. 이런 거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딱 잡아주는. 근데 아주 저렴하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이게. 먼저 순서가 대충 이렇게 되겠네요. 이쪽 먼저 본체부터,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대략 위치를 잡고 당겨주고, 당긴 다음에 락킹, 그 다음에 모양을 좀 모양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얘를 돌리면 이 텐션이 강해집니다. 계속 강해지죠. 이걸 너무 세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어차피 목재는 본드의 힘으로 잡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그 울프크래프트에 예전에 제가 촬영한 게 있는데 이 코너 클램프가 있습니다. 이게 얘는 이렇게 잡아주죠. 이렇게. 얘도 이 기능을 하긴 해요. 근데 양쪽에서 물어주는 게 아니라서 임시로 잡아주는, 피스를 받거나 코너 각을 잡아줄 때, 그럴 때 아주 가볍게 사용하기에는 이게 편합니다. 이것도 이거하고는 약간 용도는 다르죠. 다 굳었다 그러면 얘를 풀어주고 얘를 접어서 빼주면 끝! 그러면 붙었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낮은 것도 구십 도는 무조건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코너 대고 시계 방향으로 그래서 당기고, 당긴 다음에 고정해주고, 그 다음에 틀을 모양을 잡아주고, 잡았죠? 여기에서 텐션을 줍니다. 팽팽해지죠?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 웨빙끈이 빠, 빠집니다. 이렇게 그냥 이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원형이든 다각형이든 가능하겠죠? 이걸 빼면 예를 들어서 뭐 원형을 잡을 일이 있다. 이렇게 잡아줄 일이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텐션 줘가지고 되겠죠? 다각형. 코너 부분은 필요한 만큼 장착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 밴드 클램프는 종류가 다양합니다. 브랜드도 다양하고 형태는 거의 비슷하고, 근데 all steel로 되어 있어 가지고 큰 부재나 강력한 힘을 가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은 고가고, 얘는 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저렴하고 간단한 작업에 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몸체가 어, 이쪽에 볼트를 제, 볼트하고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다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이런 부분은 상관이 없고, 이 부분, 이 부분이 코너에서 이렇게 당겨지기 때문에 무한정으로 텐션을 줘가지고는 이 부분이 좀 약할 수는 있어요. 그 감안하셔가지고 적당히 당기셔야 됩니다. 적당히. 적당히. 있는 힘껏 하면은 위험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그리고 이거 방금 개봉한 새 겁니다. 촬영만 한 거니까 이 제품 이벤트 들어갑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